안녕하세요, 티엘입니다. 오늘은 헬멧 이야기 한번 해볼까요? 바이크를 타면서 헬멧이 참 중요합니다. 아니, 제일 중요합니다. 어, 법적으로도 꼭 쓰라고 되어 있고 미착용 시 벌금 이만 원에 처해집니다. 벌금이 중요한가요? 목숨을 지켜주는 최고의 장비입니다. 벌금이 별거 아니더라도 꼭 착용하고 바이크를 타야 합니다. 그럼 어떤 헬멧을 사야 할까요? 처음 입문하시면 어떤 헬멧을 사야 할까 인터넷을 찾아보거나 샵에 가서 너무 많은 브랜드와 종류의 선뜻 고르기가 쉽지 않을 것입니다. 그럼 어떤 헬멧이 있나 크게 네 가지로 나눠보겠습니다. 첫째, 풀 페이스 헬멧입니다. 얼굴 전체를 감싸 가장 많은 사람이 착용하는 헬멧입니다. 턱부터 뒤통수까지 모두 감싸는 만큼 안전에는 최고입니다. 하지만 쓰고 벗기에 불편함이 있지요. 둘째, 오픈 페이스 헬멧입니다. 턱 부분이 없는 형태의 헬멧으로 착용하기는 편하지만 사고 시 가장 부상을 많이 입는 턱 부분이 노출되는 형태이므로 저속 바이크나 스쿠터에 적합합니다. 셋째, 하프 페이스 헬멧입니다. 턱과 뒤통수가 다 노출되는 형태의 헬멧으로 가장 가볍고 착용하기도 좋지만 안전성에 있어 취약합니다. 흔히 할리 타시는 분들이 간지를 위해 사용하고 불법 행위를 피하기 위한 형태로 만들어진 변종 헬멧입니다. 넷째, 시스템 헬멧입니다. 풀 페이스 형태의 헬멧이지만 간단한 조작으로 턱 부분이 위로 넘어가서 오픈 페이스처럼 변형이 되는 헬멧으로 환경에 맞게 변형해서 사용이 가능하고 기능적으로 우수하지만 이런 기능을 하기 위해 많은 부품이 들어가고 그로 인해 무게와 부피가 상대적으로 증가하는 단점이 있습니다. 기타 가죽 헬멧, 오프로드 헬멧도 있지만 생략하겠습니다. 이런 형태의 헬멧 중 하나를 선택하였다면 세부적인 카테고리를 나눠 필요한 헬멧을 현명하게 골라야겠지요. 제 기준의 헬멧 고르는 법을 소개하겠습니다. 첫째는 안정성입니다. 여러가지 기준이 있고 그 기준에 합격한 제품을 우선적으로 선정합니다. 값싼 패션 헬멧은 당신의 목숨을 지키지 못합니다. 둘째, 사이즈입니다. 헬멧을 고르는데 샵에 가서 직접 써보고 고를 수도 있지만 인터넷으로 산다면 머리 둘레를 재고 사이즈 조건표를 보고 사겠죠? 하지만 각 브랜드마다 기준이 다 다르고 핏이 아시안 핏과 서양 핏이 다르듯 머리 둘레와 상관없이 두상의 형태에 따라서 큰 사이즈의 헬멧도 안 맞거나 통증을 유발할 수도 있고 작은 사이즈이지만 두상과 완벽한 조화를 이루는 헬멧은 세상 편안함을 제공해줍니다. 이게 아주 중요합니다. 좀 작은 것 같지만 쓸만하다고 사용을 한다면 장시간 사용 시 생각지도 못한 만큼의 고통으로 그날의 라이딩을 망칠 수도 있습니다. 또 큰 헬멧은 사고 시 머리에서 이탈하거나 라이딩 시 앞으로 처짐, 돌아감 등으로 시야 확보를 방해해 안전을 위협합니다. 매장에서 사이즈를 확인했다고 해서 인터넷으로 그 사이즈를 구매하려 한다 해도 각 브랜드마다 조건이 다 다름을 인지하고 자신의 두상에 잘 맞는 브랜드를 찾아보는 것도 좋을 듯 합니다. 저는 샤크의 M 사이즈 헬멧이 잘 맞고 최악의 브랜드는 벨 헬멧으로 엑스라지 사이즈도 머리 부분이 끼어서 사용하기 힘들었습니다.
셋째는 무게입니다. 장시간 사용 시 무거운 것은 목이나 머리에 부담을 줍니다. 카본 소재로 된 것이 가볍긴 하나 그만큼 가격이 올라갑니다. 목의 힘을 키우든 돈을 더 투자하든의 선택이 되겠네요. 넷째는 풍절음입니다. 헬멧 속으로 태풍 소리가 들릴 수도 있습니다. 각 헬멧마다 풍절음의 크기가 다 다릅니다. 만약 내가 산 헬멧이 풍절음이 대단해서 사용하기가 힘들다면 다이소에서 천원짜리 귀마개를 사시길 바랍니다. 풍절음이 아니더라도 엔진음과 배기음 사운드는 의외로 높은 데시벨의 소음입니다. 장시간 들으면 귀에 악영향을 끼칠 수 있습니다. 대신 완전한 외부음을 차단한다면 위험 인지를 할 수 없기 때문에 더 위험할 수 있습니다. 다섯째, 전체 크기입니다. 흔히 소두핏, 중두핏, 대두핏이라고 해서 예민하신 분들은 의외로 많이 있습니다. 쉘의 크기가 클수록 보기에 어색하고 겐지가 안 납니다. 머리가 커서 어쩔 수 없는 대두핏이 아니라면 안전에 문제없는 선에서 소두핏을 추천드립니다. 겐지가 중요하니까요. 여섯 번째, 디자인입니다. 외형적인 디자인도 있고 자신의 바이크와 어울리는 스타일도 있겠지요. aerodynamic이 적용된 디자인도 있지요. 저는 알 나인티를 타니까 어반 스타일의 헬멧을 선택합니다. 일곱 번째, 가격입니다. 위 조건에 맞는 헬멧들이 몇 개 남아있다면 그중 내가 살 수 있는 가격대의 헬멧이나 가성비를 따져서 하나를 선택합니다. 기타로 시야각, 내피 분리 여부, 내피 재질, 통기성 등이 있습니다. 가격을 제일 위에 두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내 목숨값이 단돈 몇십만 원에 담보 잡힐 만큼. 추천 브랜드는 평범한 레플리나 네이키드 바이크를 타신다면 에이치제이씨, 쇼에이, 알아이 등을 추천합니다. 가장 많은 사람들이 선택하는 데는 그만한 이유와 가치가 분명 있으니까요. 헬멧을 여러 개 사기에도 부담이고 자주 바꾸기에도 부담입니다. 한 번의 현명한 선택으로 오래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아, 그리고 헬멧도 소모품입니다. 하나 사서 계속 사용할 수 있는 게 아니고 한 오 년 정도의 종류에 따라 수명이 있습니다. 폼들이 수명이 다하면 본연의 역할을 다하지 못할 수도 있으니 헬멧 한번 잘 살펴보시고 언제 샀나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이게 이천십팔 년도 이제 십오 년 들어가서 대응했었어요. 계속 역할을 해가지고 그 올해까지는 대형이에요.
아. 고객님 요거 저희가 차에서 카메라 촬영을 해야 돼서 차를 요렇게 비스듬히 좀 세워주세요.
네. 예. 아, 앞에 이쪽으로요?
아니요, 뒷번호판 이쪽에 요거
아, 뒤로? 어. 네.
아, 이거 빨리 끝나야 되는데.
보통 오 분에서 십오 분 정도 걸린다고 하시거든요.
아, 그래요? 자, 줄 설까 싶어가지고 줄 서면 안 되는데.
아니요, 아직 오전에는 널널하실 거예요, 아마.
아, 아, 다행이다. 운이 좋았네.
네.
근데 지갑 음, 여기 있구나. 원래 이거 이 년에 한 번씩 하는데 이거 하면은 이 년 뒤에 하면 되죠?
네네, 맞습니다. 대신 이제 기한은 올해 받은, 어, 지금 받은 날짜 다음 날로부터 이제 새로 될 거고요.
어. 이거 거제에도 가, 옵니까 출장?
거제는 이제 안 가는 걸로 알고 있긴 한데, 그거는 이제 거제 담당자랑 한번 얘기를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앞으로 또 안 간다고요? 음, 그러면 어, 올해 이거 하고 지금 하고 다음에 또 옵니까?
네. 네. 네.
올해.
그거는 또 이제 계속 얘기를 해봐야, 아, 네.
아, 이번에 성과가 좋아야 또 <laughs> 아, 많은 사람이 참여해 오는구나.
아, 네, 아, 아 그거는 <laughs>
일정이 안 정해진 거 보니까.
어, 요거 일부러 일찍 오신 거죠?
아, 일부러 일찍 온 건 아니고 지금 이 시간에 되는 줄 알고 왔죠.
벌써 온 건 아니지?
아니, 아니, 그 날짜가,
오셨어요.
아, 전화 왔더라고요.
잘못하시고. 네.
어, 지금 받으면 된다고 시에서.
아, 날짜가 원래는 유월 달부터거든요.
네. 근데 지금 받으면 만약에 그 날짜 유지하려면 그때 받, 진주 와서 받아야 된다고 지금 받아도 된다고 해가지고 지금 왔는데요.
검사기간. 예. 지금 받으시면은 검사 날짜는 땡겨집니다.
네.
네.
네, 네.
네, 앉으셔서 기다리시면 돼요. 네.
마음이 마음이 조급해서. <laughs>
결제는 혹시 카드로 하실 거예요?
네, 네, 카드 지갑 지갑 지갑. 알겠습니다.
네.
아, 거제에서 오셨어요? 아, 난 나만 거제.
아니, 원래 집은 통영입니다. 네. 회사 앞에서 하다 보니까 그제 따라주더라고요. 아, 이게 타 지역에서는 안 됩니까? 거제에서 오거나 뭐 고성에서 오거나.
거제에는 민간 시설이, 민간 업체가 있고요.
네.
진주는 교통공단에서 하시는데 타 지역에 가셔도 되지, 되죠.
음. 네. 아니, 그러니까 다른 지역에서 여기로 출장 왔는데 와도 되냐고요?
네, 상관없습니다.
네, 괜찮아요.
되, 됩니까?
네.
하셔도 돼요. 예. 만 오천 원 결제.
상관없을 거예요.
안내는 이제 저희 통영시.
지금 가스 측정하고 있는 건데, 요거는 연식이 얼마 안 돼서 허용까지 삼 회 채우거든요. 네. 네, 그래서 킬로 다 하십니다. 다 순정 상태라서. 네, 다 됐으니까 신경 쓰셔도 됩니다.